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세라젬 더뉴 마스터 V4 방문 설치로 편안하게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활력을 되찾아보세요. 삼백칠십오만 원에서 삼백사십오만 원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라젬 마스터 V9 안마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방문 설치는 기본, 최고급 사양의 CGM MB 이사공일 모델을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누리세요. 건강한 일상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라젬 파우제 M8 안마의자와 포근한 러그 세트, 오트밀 베이지 컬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하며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이 위입니다. 휴플러스 스마트 안마베드 HRB 구공공공 탠브라운 모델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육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백팔십구만 원의 방문 설치까지 오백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안마베드를 경험할 절호의 기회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누하스 뉴클래식 안마의자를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고급 러그와 보조 쿠션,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제공하며 사십팔 퍼센트 파격 할인을 놓치지 마세요.